안녕하세요, 유튜브 여러분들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챔피언은 오늘 상어 한 판 하겠습니다. 빛의 인도자 상어 해야지. 재미로 가는 겁니다. 나 요즘 영사가 너무 가고 싶어. 영사를 마구마구 쓸 수 있는 거를 해야겠다. 가즈아!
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.
오늘은 첫템엔 월식 가고 코어에 갈라진 하늘을 가면 처발릴 것 같은 판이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이 개새끼가 저런 개짓거리를 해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. 노플 아니잖아. 오케이. 아, 까비. 근데 뭐 라인 다 태우자 이러면은 너는 이제 개짓거리 한 거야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하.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대포 씨바.
적을 당했습니다.
대포 먹으려고 했는데 아, 잭스가 먹었네. 크크크. 너 이제 못 먹어 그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무지개 형 반갑고, 무지개 형이 멤버십 올린 개쩌는 거 봤는데 니들도 보고 싶지? 이번 거 개맛있어. 형이었냐고요? 나보다 롤 잘하면은 형이지. 이씨, 너 뭐야? 그러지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미니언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이 새끼야 할래? 섹스 할 생각 있으면은 come on.
제압되었습니다.
에이 에이. W 먼저 박아두면은 그거 하기도 힘들죠.
서진
뭐해? 오버파밍 한 죄 달게 받아라.
미쳐 날뛰
아무것도 하지마 그냥! 죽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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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집. 이걸로 안 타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허, 그래 그래 그래.
제압되었습니다.
니 미니언 다 탔어 새끼야. 역시 자살신지드 햄이야.
잘못 긁었다. 이만 제대로 긁었으면 안 돼. <laughs> 아, 씨, 너무 아쉬운데? 이건 못 참겠다. 아니, 신발 팔아서라도 가야 돼, 이건. 야, 세다. 넌 이거 강화 걸리면 그냥 죽잖아. 야, 미쳤냐, 진짜? 버릇이 없어, 버릇이! 요즘 빡빡이들은 말이야. 어? <laughs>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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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3,300원 있네. 템으로 스테락 사야지. 에? 안녕. 아! W 바로 걸렸으면 죽었는데, 너. 어? 오. <laughs> 아이. 아이. 와, 미친. 아, 아이. 아, 너무 아쉬워. 아. 평타가 많아서 닌탑이 맞다. 솔직히 마지막은 쇼진이냐 불클이냐인데 쇼진이 좀 더 맛있겠다 지금은. 왜냐면은 쿨감이 생각보다 부족해서. 원래는 불클이 맞아요. 랭크면 불클가. 근데 이제 쇼진이 맛있을 것 같은. 까비. 근데 W 한 방에 그냥 시원하구만. 아니, 레넥톤 카이사 찢을 수 없다. 원콤이 아쉽게 안 남. 이 판에. 어? 족같네. 오케이. 아우, 딜 아파. 아씨.
미쳐 날뛰고
아우! 카이사 지키기맨들이야. 라인전 개재밌었는데 진짜 라인전 끝나자마자 개재미없는 것 봐. 펜타하면 100만원. <laughs> 응, 못해. 평생 잭스랑 요네만 찍고 싶다. 저 둘은 그냥 영혼 끝까지 찢을 수 있는데. 쇼진도 얼마 안 남았고요. 어? 긁었다. 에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두! 두두두두두! 나이스! 아이, 씨! 아, 왜 이렇게. 아우, 씨발! 족같아.
마무리.
레넥톤은 역시 캐리하려고 하면은 스트레스 받아. 쉴드 하나는 미쳤다? 스톰 레넥이네. 와, 근데 다 6천, 6천, 5천. 이제 그냥 불클이 없으니까 그거야. 어? 오케이. 오우. 어우. 그래. 아! 이거 갈라진 하늘로 방금 1000 채웠죠? 레넥톤 1대5! 솔킬! 1대5다 바로 그냥 신지드, 어? top으로 도망간 거 봐라. 카이사 없으면은 한 3대1까지는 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. 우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존나 아프네. 아, 뭐 이렇게 세, 씨발! 불클까지 경계를 갔으니까요. 경계는 도미닉이랑 같이 못 갑니다. 잘못했다. 긁었다! 이 씹새끼! 어? 디도스. 아, 디도스! 제발 뱅가드로 막아주세요. 아, 이거 죽였어. 솔킬, 솔킬. 솔킬. 솔킬, 솔킬. 아이씨! 왜 내 솔킬 계속 빼먹냐. <laughs> 어? 갈라진 하늘 9500? 이게 무한흡혈 아닐까요? 죽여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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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등등. 솔킬! 아, 내 솔킬 좀 제발! 아, 내가 요즘 솔킬 솔킬 했다고 시청자 개화났던데. 그래도 솔킬. 이 마음에 안 드는 영상을 억지로 한번 해볼까? 그건 바로 무한 W 나보리! <laughs> 레넥톤! 붙어줘! 어, 좆됐다, 씨발. 어, 그래.
새끼가 여기까지. 역시 무한 W 레넥톤 성능 확실하고만. 이 솔킬! 또해! <laughs> 난 아직 배고프다! 바론에서 무한 W 보여드릴게요. 나보리 히트인데? 이거 솔랭 막을 수 없겠는데? 레넥톤 하셔야 될 듯. 와, 미쳤는데? 체감상 W 무한. 와, 미쳤는데? 나보리 때문에 남은 재사용 대기 시간 돼가지고 이론상 무한. 씨발 도와줘, 나 죽어! <laughs> 스킬 1초에 15번 지금 양산하는 중. 캐리하러 갈게요. 솔킬하러 갑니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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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킬. 솔킬. 미쳤다. W 바로 도는 것 봐. 헤헤헤. 솔킬! 솔킬! <laughs> 잭스가 게임을 안 해. 어? 이것까지. 회복까지. 이걸 노리고 갈라진 하늘을 간 거지. 게임 끝나기 전에 피해량이나 볼까? 스테락으로 11,000, 월식으로 46,000, 아니 만, 갈라진 하늘로 13,000. 다시는 안 해야지. 이거 너무 사기라 하면 안 됨. 솔! 어씨. 캐리. 무지개맛도 인정한 미친 레넥톤. 안 하기만 해. <laughs> 그 내 충신들 빨리 저거 무지개 튀김 찍어가지고 디코에 저장시켜. 그래도 라인전 재밌었잖아. 인정? 라인전은 월식과 갈라진 하늘로 찢었지만 템트리에는 그냥 야무지게 쓸모도 없는 나보리와 쇼진으로 어그로까지. <laughs> 딜량 75,000, 회복량 36,000, 받은 피해량 97,000, 감소량 11만. 신지드 박았을 때 방관오만 갔으면은 공격력 1000 찍었다고? 카이사 근처도 못 가고 악어백으로 만났겠죠. <laughs> 끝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